안녕하세요.
네, 홍재영 대표님, 한다영 대표님.
안녕하세요.
음료 두 잔 드시면 빵 무료로 드려요.
아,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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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예, 예, 그런 배너들을 개인 카페에서는 정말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마트에서 원 플러스 원이라고 그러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서른다섯 개 점포에 디저트 하나씩 깨는 거야.
그 서른다섯 개, 예.
음, 음.
그거를 저희가 다 찍으려고 하면 예.
네. 네, 네. 피디님 얼굴이 너무 딱딱하게 굳으셔서. 예.
Delay 됐다고요?
진짜 빨리 온다고 빨리 온 건데.
지금 밥이 넘어가나요?
되게 까칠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갖다 드리겠습니다.
회사에 와서 피곤에 찌든 직장인 역할을 맡게 돼서 각자 역할에 맞게 이렇게 업무를 하다가 커피를 갖고서는 이제 거기서 놀라는 거를 연기했고요.
커피 구독 서비스 어플리케이션 만드는 스타트업 촬영인데요. 우현정 씨가 낸 아이디어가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맨날 회사원이 일주일 동안 커피랑 디저트를 맨날 가지고 출근을 하는 거예요.
현실성이 떨어집니다.
아.
네.
너무 제 생각이랑 똑같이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그 아이디어가 좀 구려요. 그래서 저의 이 연출 능력으로 큐!
은정 씨 한번 네, 토닥토닥 한번 토닥토닥만 해볼게요.
너무 설레고 떨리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제가 나름 열심히 준비를 해서 왔는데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피디님 어때요?
본인의 아이디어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나름 괜찮지 않나.
찍어보니까 네.
네.
피디님 아이디어는 어때요?
피디님 진짜 아니 지금 광고주 분들이 픽한 거를 보면 딱 각이 나오잖아요. 그 아.
자리 좀 보세요. 이쪽 배우분 이쪽으로 조금만 보실게요. 네.
어, 기분은 좋은데? 이거 뭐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 둘, 셋.
왜? 왜?
잠깐만, 오늘 대표님들이 안 보이네요?
지금 대표님들은 오늘의 광고에서 가장 큰 미션을 수행하러 가셨어요.
어, 어떤 미션이요?
오늘의 가장 큰 미션, 디저트 찾아오기.
좀 이렇게 하고, 네. 그렇게 계산할게요. 촬영하시는 분들 좀 드시게끔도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스튜디오에다가도 또 이렇게 세팅해가지고 좀 예쁘게 한번 표현해 보려고. 혹시 뭐 어필하고 싶은 포인트?
맛있는 곳도 많고 약간 저렴한 곳도 많은데 약간 맛있으면서 저렴한 곳은 없단 말이에요.
아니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대표님 얼굴이다.
아, 그래요?
아, 대표님.
아, 아니 양말 편집 당하는 거야.
근데 이거 구독 서비스 하시잖아요.
네.
좀 어떤 장점이 좀 있는 것 같나요?
장점 이제 아무래도 아마 홍보가 제일 장점인 것 같고, 이렇게 한번 오기 시작하면서 계속 단골 분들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성안길에는 열한 개 카페가 저희 카페 어플에 입점되어 있고요. 율량동도 있고요. 동명동도 있고, 그다음에 가장 먼 데가 아마 거기 어디야, 월곡리니까 충청대학교 앞에까지 오늘 가야 됩니다. 한 1시간 반 늘 차를 타고 다녀야 되고요. 그래서 소스 묻히지 말고 소스 다 따로.
뭐 하시고 계세요? 여기 뒤돌아서 몰래 그렇게 먹고
먹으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가 있나 싶네.
그럼 여기서 더 홍보를 하기 위한 제가 십 초를 드릴 테니까.
십 초요?
어, 시작!
저희 현대미술관에도 요번에 들어가기로 했고요. <laughs> 여러 지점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찾아주세요.
끝!
치즈를 저희는 두 장을 써드려요.
커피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무료로 디저트를 주는 커피셋 서비스예요. 여기 지금 소상공인 분들한테는 안전성을 선물해드리고 또 소비자들한테는 또 대량의 서비스를.
커피는 두 잔 이용하시고 이제 샌드위치는 저희 가격대가 조금 삼사백 원 정도 차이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모든 걸로 드실 수 있는 걸로 저희는 제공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갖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elay 됐다고요? 몇, 몇 분?
사십 분에 도착한다고.
사십 분. 지금 그 본인들이 나왔을 때 서른다섯 개의 그 저기 어, 디저트를 다 이렇게 올리자 했을 때 내가 분명히 안 된다 그랬거든. 시간적으로 어렵다 이거. 된다 그랬어. 근데 지금 계속 delay 되고 있어. 어. 자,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이거?
되게 까칠하신 것 같아요. 장난치려고 되게 짓궂으시고 그래서 솔직히 좀 짜증나요.
진짜 빨리 온다고 빨리 온 건데 카페도 하나 날렸잖아요 사실. 죄송합니다.
저거 우리 제작비로 먹는 거예요. 먹을 때는 안 건드린다 하니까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저 원래 따뜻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준다고. 아.
촬영 끝났습니다.
저희는 광고를 참 악착같이 쓰려고 합니다. 네.
뽕을 뽑으려고.
네, 뽕을 뽑아서 어떻게든 이 충북에 계시는 모든 분들한테 네, 저희 어플을 알릴 수 있는 영상 광고로서 활용하고 또 가맹점을 희망하시는 분들한테 이 영상 딱 보여주면서 하세요 라고 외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정기 구독을 할 때도 또 한 번 더 부탁을 드리러 여기 한 번 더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왜?
왜? 사는 게 무료해? 그럼 너도 무료해!
이 영상을 보시고 하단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 커핏에서 총 여섯 분에게 커피 구독권을 쏩니다.
저희에게 응원의 말씀이라든지 아니면 MBC충북에 응원의 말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디엠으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투데이 커피를 네, 인스타 팔로우를 부탁드려요.